어, 언제 하나 있어. 인사는 이따 드릴게요. <laughs> 아닌 밤중에 주말에 저희가 또 캠핑을 못 가서 이렇게 또 아쉬움을 달래보려고 합니다. 끝! 콩이야, 오늘은 우리 야외에서 자는 것처럼 이렇게 자보자.
어, 네. 터져, 터져. 아, 이게 위에다 먼저 꽂으니까 좀 편하구나. 음, 위에서 해놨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달래입니다.
두더입니다. 또 뭔 짓거리냐고요?
캠핑을 못 나가면 이렇게 돼요.
다 알면서 <laughs> 그냥 요새 또 시국이 또 갑자기 또 뒤숭숭하고 그래서 캠핑도 못 가고 그래서 집에서 좀 캠핑 분위기 좀 내려고 오늘 또.
근데 괜찮지 않습니까?
예.
그 만든 거 치고는, 세팅한 거 치고는
한번 자, 예. 보시게 되면 지금 오늘 여기서 완전 그 캠핑 분위기 내고 잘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로.
자, 야전 침대 펼쳤고요.
예.
이렇게 펴놓고 방에 들어가서 잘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타임랩 돌려.
근데 거짓말 안 하고 나는 방보다 야전 침대 더 편해. 제가 원래 예, 예.
아까 아들이 누워봤어. 누워봐도 되니? 어, 누워봐. 하더니 어, 편한데? 그러더라.
왜냐면은 달래님은 혼자 저 방에 퀸 사이즈 침대를 혼자 차지하고 자고, 저는 저 골방에서 혼자 이불 깔고 자는데 맨날 등 베개예요. 근데 솔직히 거짓말하나 야전 침대 더 편합니다.
그럼 자기 방에 야전침대 펴놔.
쿠션이. 그러네?
<laughs> 그리고 저, 이렇게 안 할 때 이렇게 세워놓으면 되잖아.
하여튼 졸랭 똑똑하단 말이야. 소주 한 잔 생각나서 이렇게 또 소주하고 또 먹을 거리 준비했는데 왜 말씀하세요?
<laughs>
왜요? 예?
문신하자. 내가 급하느라고 약간 짝짝이가 됐는데 너무 웃긴다.
좀 삐뚤어졌나요? 저희 조만간에 문신하러 가려고요. 에이, 그, 근데 거짓말하고 까먹어 자꾸.
<laughs> 거짓말.
캠핑 갈 때도 까먹고 가고 집에서부터 그래야 되는데 아무래도 조만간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야식, 오늘의 야식.
이 모든 게 다 투덜이의 야식을 먹이기 위해서. 참나.
아무튼 아, 시끄, 시끄럽고요.
아유.
저기 뭐야, 우리가 전에 일전에 먹었던 그 낙곱새 문현 전통 한우 곱창 전골 그건데, 네, 아 맛있어.
생각나더라. 근데 지나니까.
그때 맛있게 먹었는데 그게 꼭 이렇게 싹 세트로 다 준비해서 주니, 아이스박스에 주니까 집에서 먹기도 편해요.
음.
그때도 저희가 보여, 보여드렸듯이 푸른 야채, 또 버섯, 또 이게 파, 당면, 우동, 낙지하고 새우. 요거는 자꾸 요 이름을 까먹네 내가 이거 자꾸 고기 이름이 뭐더라 자꾸 까먹네요.
자막에 넣어줘.
<laughs> 자막에 넣어드릴게요. 요거는 소창하고 막창이에요.
그
소창하고 막창, 한우 소창 막창, 한우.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조맵, 조금 맵기.
조매. 조금 매운. 오늘은 살짝 반씩 넣으면서 샤브식으로 재료 다 먹으면 또 넣고, 어.
오늘 좀 조금 더 예, 맛을 음미하면서 천천히 한번 예, 예.
한번 먹어봤으니까 응용해서. 내가 말할 때는 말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배고파서 흥분해서 그러지. 그러니까 그냥 어저께 뭐, 어저께 뭐 그랬더니 그냥 얼굴이 똘망똘망하니 그냥 젊어졌네 아주 그냥. 핑크돼지 뚝배기인데 이거는 여러분들 먼저 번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더 큰 사이즈. 저 완전 전골 사이즈야 이건.
먼저 보내는 저거지.
네. 먼저 먼저 번 건 저거 엄마 돼지, 이건 아빠 돼지. 요거 강추합니다 여러분들. 강추. 굉장히 편하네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네. 아, 이렇게도 되고 또 뚜껑이 열이 안 받아요. 이게 여기가 뜨거워지질 않아.
아, 이 열 안 받아?
어, 안 받아.
아, 김이 여기서 나오고 콧구멍에서.
완전. 예, 이거 콧구멍에서 김 나오고 기가 막힙니다.
<laughs> 투돌이, 투돌이 콧구멍.
강추, 강추.
강추.
저희가 워낙 뚝배기를 좋아하니까.
맞아.
그래서 여러분 여기 쿠팡에서 수저통 하나 샀어요.
소리가 엄청 커.
맨날 수저 꽂아놓을 데 없어가지고 바닥에 굴려가지고 또, 또 나무로 갱.
오천구백 원인가? 아, 치우라고.
이것도
쟁반에다 음식 넣잖아. 아, 지저분해 진짜. 이거 절로 치워.
왜? 여기 보이 여기 두면 안 보여서 그래. 아, 참 이쁜데 그래. 이거 태클이야. 등등이라고. 여기다 놔도 이렇게 꺼내먹기 편하지. 띠꽁. 그리고 요번에 우리가 뭐 요거 코베아 버너 요거 얘기했더니 그 안 켜지는 게 우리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배웠지? 응.
배웠어. 소리 이거 가스.
가스 살짝 나오게 한 다음에 했어?
좀 전에 그렇게 했어.
잘 돼? 그러니까 그것도 방법이 있는 거야.
응, 응. 잘 되잖아.
혹시라도 여러분들 안 되시는 분 있으면은
그러니까 안 된다고 하셨던 분들은 저희처럼 급하게 막 이렇게 돌려서 그런 거고.
어, 급하게 안 되고 가스 레버를 돌리면, 돌리면은 가스가 씩 나와요. 예. 뭐 살짝 나올 때 탁 점화를 시켜주면 그게 딱 붙는답니다.
그때 응.
저희도 배웠어요. 와우.
오.
그리고 모든 이 고기 재료가 깔끔하게 깔끔하게 손질돼서 오는 거니까 그냥 바로 드셔도 된다는 거. 아주 편하게. 또 뭐 일단 지난번에 우리가 맛을 평가했지만 내 입맛에는 아주 그냥 딱이라는 거. 달리님도 맛있다고 했어요.
음.
맛있었어요?
아니, 국물이 안 느끼했어요.
아, 국물이 안 느껴졌어요.
음. 근데 이 많은 재료 중에 곱창 빼고는 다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자, 이만큼 넣고도 지금 이만큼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렇게 반이 남았어. 아직 우동은 반도 안.
예, 우동은 아직 안 넣었어요. 우동은 좀 이따 먹고 넣으려고.
이 차로 먹.
그러니까 우리도 한번 먹어보니까 또 요령이 생기네?
음. 음.
저는 아까 소주 한잔 먹고 여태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단무지 하나 먹을게요.
진짜?
음.
속 안 쓰려?
까먹고 있었어?
와우. 냠냠. <laughs> 앙 하면은 한 대 맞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맛있겠지? 소주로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매운 게 약간 그러긴 해, 그치?
겨울어지? 와, 나 뚝배기 크다. 근데 이거, 응? 이게 큰 줄 몰랐는데 이거 해보니까 엄청 크네. 그지? 이런 거를
응. 아.
음식을 주문을 캠핑장 주소로 하는 거야.
아.
캠핑 가서 받는 거야.
날짜를 어떻게 맞춰?
배송 날짜 정해가지고 지정할 수 있는 그런 걸 하는 거지. 이렇게 캠핑을 못 갈 때는 집에서 홈캠핑 하는 것도 재미예요, 여러분들. 아니, 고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자꾸.
알아, 얼만도 한데 참 생각만 안 난다 그러고.
음, 홍두깨, 홍두깨.
홍두깨, 홍두깨살.
음, 홍두깨. 음, 홍두깨 쌀. 아, 그렇게 생각이 안 났네. 야, 근데 이거 한 가지 단점이 있네. 여름에 캠핑 가서 먹으면 <laughs>
겨울에 이열치열이고.
음, 물론 여름에도 먹으면 이열치열이겠지만 겨울에 먹으면 더 진, 진미일 것 같은. 선풍기 좀 잠깐 켰어요, 여러분들. 더워요. 오늘은 가볍게 그냥 집에서 홈캠핑을 위장한 먹방이니까
이렇게 우리가 공짜로 먹는 것도 다 여러분들 덕분이야. 맛있어서 맛있다고 하는 거니까. 물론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사람 입맛이 다 호불호가 있긴 했지만
바로 이번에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 맛있게 드시고요.
저희가 구독자가 더 많으면 또 열 분, 삼십 분, 서른 분 이렇게 드릴 수 있지만 쩔이라 세 분밖에 못 드리겠네요.
또 이런 거 자꾸 들어오면 저희가 그 업, 업주들을 꼬셔서 이벤트를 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할 테니까.
네, 야전 침대 처음엔 살짝 어리버리했어.
음? 음. 또?
근데 되게 오랜만에 했어. 근데 되게 그 뒤로 잘했어. 그러니까 편집해줘. <laughs>
이걸 편집하면 재미없지. 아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은 여기서 한 단계 더 매운 거 있어요. 근데 몸 뒤질 거야 아마. <laughs> 근데 이것도 그렇게 맵진 않은데 계속 먹으면 매워. 정확히 이게 무슨 맛이냐면은 배가 부른데도 계속 떠먹게 되는 그런 맛. <laughs> 에? 물론 나는 술을 좋아하니까 술안주로는 진짜 백 퍼센트 만족. 술, 술안주로는.
음.
그러네?
짠.
원샷. 확 넣어버려.
싫어. 안주 이렇게 많은데.
당신 술 많이 먹으면 내가 슬퍼. 내 술이 없어지기 때문에.
먹었어?
지금부터 하는 거야? 삼 번 중에. <laughs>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싸! <laughs> 왜? 뭔 소리야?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와 씨. Oh my god.
머리, 머리 좀 쓰고 잠깐만. 아.
와, 지금 거기서 주먹을 내네. 와, 이거 뭐냐 이거 뭔 상황이야 이거?
행복해지면 보직을 내는 게 아니야?
내 땅에 지금 돌려버리고 있는데 그래서 내가 주먹을 내면 내가, 내가 주먹을 내면 보직을 낼 테고 그 보직을 내면 또 가. 조용히 봐! 내가 주먹을 내면 보직을 낸단 말이야? 근데 보직을 내는데 내가 가위를 내야 되잖아. 근데 얘는, 얘가 내가 가위를 낼 거 생각하면 주먹을 낼 거란 말이야. 나 또 보직을 내야 되고, 나는 또 가위를 내고 내가 주먹을 낸단 말이야.
술래 가위바위보.
맞아! 같이 해야지. 안 내면 술래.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내가 주먹 낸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
음.
어, 계속 주주주주 나도 모르게 나도 결국엔 심부름이야.
했어! <laughs> 뭔 핑계는 대.
응, 콩이야. 니네 아빠 진짜 빨리 알지?
아, 나 진짜 얼마나 쫄았는지 지금. 나 되게 일어나기 귀찮았거든 지금. 정말 귀찮았습니다 여러분들. 결국은, 결국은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역시, 역시 내가 이긴다. 그래서 역시 정의는 악을 꼭, 정의는 악을 이겨. 역, 역시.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 얼음은 거의 안 먹잖아. 내가 일 년 내내 얼음을 먹는 거 진짜 이렇게 손꼽혀요?
아니 그게 여하튼 승부의 세계잖아. 뭔 소리야.
나 메모리 있었고.
참나. 보면 해.
지금 먹어야 돼? 아, 먹고 자자. 아, 다시. 숨 바꿔.
에헤.
저희가 자는 거 실황 방송으로 켜놓을게요. 진짜 잘 거야 우리. 딴 데 안 가. 거짓, 거짓말 아니야.
마구마구 드셔주세요. 따라주면 되고, 파랑 청양고추랑 유부랑 당근이랑 위에 살짝 고명한 계란물은 그냥 바로 여기 육수에다가 멸치 육수, 멸치 육수예요. 뭐 잔치국수는 멸치 육수면 되지 뭐.
시원한 국수가 아니었네?
잉?
아, 시원한 건, 아, 내가 잘못 생각했어.
잔치국수가 시원해?
네.
그건 그래.
족발했어, 족발.
그건 그래. 아, 마지막이네요. 김가루 조금끔. 응? 내, 내가 김가루 더 많네?
아침 간단하게 캠핑장에선 잔치국수지.
근데 늘 자기 그 간단하게 좀 말 좀 안 해주면 안 돼? 자기 안에서 힘들었지만 나도 주방에서 고군분투했어.
힘들었어? 나 그럼 아침은 아이야, 아이야, 아이야,
아, 맛있다. 김가루랑 유부랑도 조합이 참 잘 어울리지?
아이야.
이거
음. 난 네가 지난
너무 많이 들어갔어.
여름에 한 일을 다 알고 있어. 아, 진짜 진짜 짱나게 하네. 그냥 자기 그릇에 있는 것만 먹어. 남의 그릇을 탐하지 말고 좀. 서방 쎄 빠지게 편집하고 있는데 밥도 안 챙겨주고 달래님 혼자 밥 먹으러 외식하러 갔어요. 외식. 띠꽁알. 이거는 아들이 먹다 남은 밥. 이러고 삽니다 제가. 여러분 저 불쌍하죠? 그래도 콩이가 저랑 같이 밥을 먹어주네요. 음. 아들이 먹다 남은 밥 먹었으니까 이제 내 밥. 내 밥 먹어야지. 왜 저기 왔지? 응.
여러분, 홈캠핑의 마지막은 또 먹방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뭐 저녁은 라면 먹을 건데, 자, 이렇게 이게 뭐냐? 브루스타, 브루스타. 브루스타인데 보시게 되면은 맥스 있죠, 맥스. 맥스 부탄 가스 만든 그 회사에서 만든 제품인데, 맥스 미니렌지 플러스 엠에스 요거 딱 이렇게 좀 냄비까지 들어있는 요런 또 브루스타예요. 기가 막히네 아주 그냥. 요거 아주 우리가 필요했던 그런 제품이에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차란. 자, 여기 냄비가 있습니다. 냄비가 여기 라면 두 개 들어갈까요? 그리고 이렇게, 자, 이렇게 아, 따, 야, 귀엽다. 또 여기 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또 집게, 요거 다용도 가위, 뭐 병따개도 있고 앞에 뭐, 뭐 톱도 있고 그러네 이게. <laughs> 아무튼 이렇게 폭발 방지 맥스 부탄 요 회사에서 같이 만든 요런 세트예요. 안 그래도 또 브루스타가 하나 정도 더 필요했는데 아주 마침 잘 됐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아주 딱, 딱 걸려요. 아주 안 흔들려요. 기가 막히게 이렇게 딱 전혀 흔들림 없이 이렇게 됩니다. 어, 바닥이 이렇게 걸리게 돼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걸리게 돼 있어서 전혀 움직임이 없어요. 근데 현재 이 냄비에 자기 라면 두 개를 끓이려고 그러는데 딱 두 개 정도는 끓일 수 있는 그런 전골 팬이네요. 이것도 또 아주 웃기네. 그리고 이것도 또 이렇게 같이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맥스 부탄, 안 터지는 맥스 부탄,
안 터져요.
안 터져요. 그리고 요거는, 오, 요게 또 뭐라 그러더라? 액화 방지 가스 토치네요. 또 액화 방지 가스 토치. 이게 희한하네. 액화가 방지된대요. 아무튼 이건 다음에 캠핑장 가서 한번 써보도록 하고, 원콜 숯 착화제. 예. 이렇게 착화제 이렇게 세 개 하고 이렇게 해서 맥스 캠핑 비비큐 세트입니다. 이렇게 맥스 캠핑 비비큐 세트. 일단은 이렇게 놓고 다음에 이렇게 캠핑 갈 때 이렇게 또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스를 한번 켜서 불을 켜보고 잘 되나 한번 보고, 그리고 라면을 바로 끓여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 근데 이거 완전 원터치. 야, 요것도 코백과랑 또 틀리네. 코백과는 또 약간 지그시 눌러줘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뭐 빵빵하게 터지네요. 빵빵하게. 이중 과압 방지 안전장치도 돼 있고 괜찮습니다. 이쁘네요. 라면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녁 먹, 저녁 먹고 이제 철수할 거예요.
라면은 떡라면이지. 아, 벌써 캠핑의 일 박이 다 마무리되네요 또. 기, 기왕 하는 거 끝까지 캠핑하는 척 해야지.
캠핑하는 척이 아니라 캠핑 한 거 같았어.
아니 근데 이렇게 앉아서 먹는 게 진짜 캠핑하는 기분이 들어. 식탁에서 먹는 게 아니라서 재밌어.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소금 넣기가 진짜 재밌다니까? <laughs> 이게 라면 끓이기도 좋겠지만 이게 약간 고기 구워 먹어도 되잖아요. 여기다가 고기를 구워 먹어도 상관없고.
이것도 멀티팬 같아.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코팅된 멀티팬이네. 근데 삼만 삼천백이십 원이네.
이거 세트가?
음, 뭐 세트가 똑같아.
어, 싸네. 응.
이거 가격이 저렴하네요 여러분들. 부탄가스 냄비까지 있는데도 삼만 원 초반대예요. 어, 괜찮네.
알맞게 익었는데 꺼야 되겠어.
라면이 벌써 익었어?
응. 살짝 난 이, 이 안 씹히면 너무 또 푹 익으면
캠핑의 마지막은 막걸리죠 여러분. 내일부터 금주할 거예요. 일주일 동안. 와우.
자막에 써야 돼. 믿거나 말거나.
완전 싫어.
달래는 비웃음.
완전 안정감 있고 좋다.
응, 흔들림이 없잖아. 그죠? 이렇게 했을 때.
라스트 대미를 장식할 라면죽.
음, 죽도 있네.
떡 넣고 끓였더니 완전 죽 돼버렸네. 맛있게 먹고 철수, 철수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하루 더 놔두면 안 돼?
아, 맘대로 해줘. 나. 근데 어저께 잤는데 내 방에 잔 것보다 더 편했어 진짜. 내 방 옆에 자면은 팔 저리거든. 아무튼 철수는 다 이제 너가 말을 막냐? 아무튼 철수는 달래, 달래님 나중에 한대요. 그건 나중에 하도록 하고 밥 먹고 아무튼 다음에는 캠핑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마저 먹고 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네.
달래.
안녕.
안녕.
왜 이래?
우리 엄마 다 먹었어.